여기는 북한산 국립공원 정릉지구 일선사라는 데입니다. 일선사. 여기는 일선사로 가는 길. 일선사는 행정구역상 평창동으로 되죠. 평창동. 종로구지, 종로구. 영취사는 성북구로 되어 있고. 일선사. 도선국사가 창건하고 탄현국사가 중창했다. 보현사라고 하였다. 원래는 보현사였구나. 일선사가 아니라. 보현봉 아래에 있다고. 1595년 92 임진왜란 당시 전소되었구나. 아, 관음다. 아, 이 사찰 이름이 몇 번이 변경이 있었네. 원래는 보현사에서 시작돼 가지고, 아, 보현사에서 관음사에서 일선사로 바뀌었네. 여기. 아유, 저 개는 아직도 있네.
내가 우리 외제가 수의사야.
응? 쟤도 나이도 많이 먹었겠다, 쟤도. 응?
교배도 많이 하고 그런 그 수술 많이 하는데 소도 10만 원 받더라니까. 소도 들어가면. 더 쉬운 거야. 에이, 이게 더 쉽지. 요만해 조그마한 거죠.
야, 오늘 미세먼지가 많아서 시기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네. 어?
아니, 큰 놈은 쉽고 암놈이 어려워. 암놈은 대부분을 해야 되니까
저기 관악산도 보이는구나, 저기. 아, 남산도 보이고.
암놈이 더 어렵다. 이게 그 소고기도 난소를 제거하고 낫다고 그 소도 소도 다 따버리면 또 여러 가 있다.
저기 형제봉도 보이고.
암소를 또 그렇게 그 계란 없애버리면 더 맛있대. 근데 인간이 수율이 어렵다고 했는데 맛있게 먹었다고.
불암산, 수락산도 보이고 여기.
현장에서 열흘에
잠실 롯데타워도 인왕산, 백악산이라고 그러고 북악산이라고 그러고.